전기요금 절감의 시작. 충주시 전원주택 지붕 다리형 3kW 태양광 설치 사례. 지붕 위 놀고 있는 공간, 월 전기요금을 아껴주는 발전소로 바꿔보세요. 왜 이 글을 읽어야 할까요? 30대에서 60대 분들께는 매달 나오는 전기요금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전원주택에 거주하시거나 은퇴 후 시골 주택에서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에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집에 있는 지붕, 그 위에 태양광을 올리면 매달 전기요금이 절감되고 정전에도 대비할 수 있으며 친환경 에너지로 내 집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충주시 전원주택에 설치한 지붕 다리형 3kW 태양광 시스템 사례를 바탕으로 실제 발전량부터 설치 각도, 비용 대비 효율, A/S 보장까지 상세하게 안내드립니다. 시공 시스템 한눈에 보기. 구성 항목 사양 내용. 태양광 패널 현대 635W 5장 총 3.175kW, 인버터 금비전자 3.5kW 1대, 구조물용 융화연도금 철제 구조물 징크지붕 다리형. 지붕 위 구조물을 다리형으로 시공하여 단열 손상 없이 고정력 확보. 설치 장소의 조건은? 충주시 전원주택 지붕은 남향 징크 마감 구조. 경사도 약 30도 확보로 일사량 확보와 배수 안정성 모두 충족. 설치 조건 요약. 남향 오동남향 지붕. 징크 마감 지붕. 지붕 위 음영 없음. 건축물 하중 조건 만족. 지붕 다리형 구조물에 설치된 패널 모습. 지붕 손상 없이 단단하게 고정된 구조물. 깔끔한 배선과 경사진 패널이 인상적입니다. 예상 발전량은? 충주시 기준. 충주 지역은 연평균 일사량이 비교적 우수합니다. 이에 따라 3kW 시스템 기준 다음과 같은 발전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일 평균 발전량 약 10.1kW, 연간 예상 발전량 약 3686kWh, 냉장고 1.2kWh, 세탁기, TV, 조명은 물론 여름철 에어컨 45시간 가동도 커버 가능한 수준입니다. 구조물과 각도, 설치 안정성. 프레임 고강도 알루미늄, 고정 용융아연도금 강제 브라켓, 방수 이중 실리콘 방수 몰딩, 설치각 고정형 30도 충주시 기준 최적 각도, 고정 앵커와 방수 처리된 구조물, 설치 후에도 지붕 누수 없이 깔끔하게 마감된 시공 디테일.
설치 과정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고객님 댁 방문 및 일사량 구조 확인, 지붕 다리형 구조물 고정, 패널 설치 및 인버터 연결, 배선 정리 및 개통 연계 테스트, 발전 테스트 후 최종 인계, 인버터와 배선 연결 모습. 안정적인 발전을 위해 깔끔하게 정리된 전기 배선과 인버터 설치 완료. 고객 상담 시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고객님, 이 시스템은 하루 평균 약 10kW의 전기를 생산하며 냉장고, TV, 세탁기, 조명 등 대부분의 필수 가전을 충분히 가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4시간에서 5시간도 거뜬히 사용할 수 있어요. AS 및 품질 보증, 패널 무상 보증 12년, 인버터 무상 보증 5년, 구조물 및 시공 3년 무상, 보증기간 내 무상 점검 및 부품 교체 서비스 제공. 전기요금 얼마나 줄까요? 항목 절감 예측, 월 평균 절감액 약 5만원에서 6만원, 연간 절감액 50만원에서 70만원 예상. 회수기간 약 5년에서 6년 내 회수 가능 보조금 포함 시 더 짧아짐. 시공 당일에도 작업자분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안심됐어요. 지붕 위 공간이 이렇게 유용할 줄 몰랐습니다. 이제는 전기요금을 아끼는 시대가 아닌 전기를 직접 만드는 시대입니다. 특히 충주시, 제천, 단양 등 햇볕 좋은 지역 전원주택에 거주 중이라면 지붕 위 태양광 시스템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전략입니다. 홈에너지는 25년 경력과 4,000건 이상의 시공 경험으로 가장 합리적인 시스템을 고객 맞춤형으로 제안해드립니다.